오늘의 결혼식의 첫 번째 주인공 신랑을 만나볼 차례입니다. 모두 뒤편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. 우리 신랑이 아주 듬직하게 서 있습니다. 오늘만큼은 누구보다 멋지고 누구보다 믿음직스러운 한 남자가 여러분 앞에 서 있습니다. 오늘 신랑에게 멋지다 한번 외쳐보면 좋겠습니다. 자, 구호를 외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네, 신부에게 신랑의 장점을 물으니 오로지 신부에게만 자상하고 잘해준다고 합니다. 네, 이렇게 멋진 신랑이 입장하실 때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와 함성으로 맞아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의 첫 번째 주인공 신랑 입장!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멋지다!